네, 제가 한 말씀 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구월 십팔일 날 여의도 타짜 코너에서 조희대 대법관 관련 의혹을 다루던 과정에서 제가 이 의혹을 제기한 열린공감티비의 정천수 피디가 세 건의 제보 녹취를 조작한 적이 있다. 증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송을 듣고 열린공감티비 측에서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 녹취는 열린공감티비 측이 사정상 제보자의 음성을 자신의 음성으로 대체했거나 또는 에이아이 음성으로 변경해 내보내야 할 경우 영상 제목에 공지한 상태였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조작이 아니라 변조했다라는 것이죠. 제가 증거라고 언급한 내용도 열린공감티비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한 내용이었다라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열린공감티비와 정천수 피디님, 그리고 저의 발언 때문에 상당히 곤혹스러워하셨던 방송 관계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사과와 유감을 표합니다.